안녕하세요, 름입니다. 오늘 또 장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장이 너무 개떡이어 가지고 참 쳐다보기도 싫어서 영상은 안 찍었는데 어쨌든 보기는 봤습니다. 보기는 봤고요. 오늘 또 장을 한번 보면 reopening주 외에 좀 특이한 섹터가 지금 좀 오르는 게 있어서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제가 전체 주식 섹터별로 계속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서 딱 보면 오늘은 어떤 섹터가 세구나 이거를 제 분류대로 보는 겁니다. 이게 네이버 분류 그거는 잘 안 맞아요. 증권사도 그렇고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흔히 주린이들이, 흔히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 이건 이쪽인데 이래 아는 것들, 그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죠. 지금 보면은 좀 특이한 게 화장품주들이 다시 좀 올라오고요. 화장품주 다시 조금 올라오고 상승 중이고, 그리고 센 게 항공주, 며칠 전에 얘기했던 항공주도 세질 거다 했던 게 지금은 드디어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어디 갔노 아까 봤었던 게 치아 있죠. 임플란트, 덴탈 쪽. 아이고, 일로. 덴탈 쪽에 지금 덴티움 바텍, 레이, 어드뎀 임플란트가 덴탈 쪽에 갑자기 세요. 왜 이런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코로나가 끝나면 이빨 치료를 많이 하나? 상관이 있나? 코로나가 잘 안 옮기니까 그동안 치과 안 갔던 사람들이 치과를 가나? 이빨을 해였나? 하여튼간 좀 의문입니다. 이거 좀 의문이고요. 미디어 쪽도 당연히 지금 CGV 쇼박스 뭐 배급사는 둘째치고 CGV가 지금 아직 계속 잘 나가고 있고요. 그 외에는 특별한 게 안 보입니다. 예상외로 좀 잘 나가고 있다 이런 게 안 보여요. 여행주 중에는 제주항공, 항상 여행주 중에 아니라 항공주 중에는 항상 제주항공이 항상 좀 많이 치고 나가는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어디고, 갑자기 안 나나 항공, 화장품. 화장품은 보통 토니모리가 좀 잘 치고 나가더라고요. 제 경험상 한 2, 3, 1, 2, 3년 정도 있어 보니까. 그리고 지금 엔터주도 나중에 옮겨서 불붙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엔터주 뭐 테스트 삼아 조금 사놨는데, YG를 조금 샀는데 마침 조금 올랐어요. 근데 어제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그래도 좀 올랐습니다. 뭐 엔터도 계속 뭐 봐야 될 것 같고, 유통 쪽은 아직 신라백화점이나 호텔이나 이마트 이런 거는 아직 안 좋은 것 같고, 저기 뭐지, 도박, 그거 뭐죠? 도박 관련주라 해야 되나? 그 뭐죠? 도박이라 하나? 빠찡꼬 관광호텔, 그건 뭐지? 도박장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거 관련주가 지금 있는데 그것도 좀 넣어놔야 되는데 그건 조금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카지노 관련주네요. 검색해 보니까 깜빡했는데 카지노 관련주들이 지금 있고, 그 중에 지금 제가 지금 관심 많은 거는 SAMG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지금 얘가 티니핑 때문에 지금 많이 나가고 있고, 이거 얼마 전에 나온 몇 번 얘기했지만 알쏭달쏭 캐치 티니핑입니다. 이게 시즌 3고요. 시즌 3 들어오면서 캐릭터들도 더 많아졌고, 6%에서 투자한다고 얘기도 했었고, 테마파크도 내년에 한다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여기 피규어, 뭐 머리핀, 옷, 가방, 숟가락, 수저 뭐 다 들어가요 지금. 그리고 뭐 인형 같은 것도 지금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피규어 같은 경우는 시즌 2보다 시즌 3 피규어가 더 비싸졌어요. 한 보자, 8,000원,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완전 두 배네요. 두 배 가까이. 지금 보시면은, 자, 보면 그러다가 하나 더 얘기할 게, 지금 크리스마스가 있어서 얘네들 4분기 실적 엄청날 겁니다. 3분기 실적도 엄청날 거 보이고요. 이거 한번 정리되거나 주가가 좀 떨어질 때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제 장 그렇게 안 좋은데도 어제 상한가 치고 오늘 또 10몇 프로 올라갔으니까. 보시면은 티니핑 피규어 보시면은 지금 그 전에 반짝반짝 캐치 티니핑이 아마 시즌 2였을 거예요. 아, 50% 정도 올라갔겠네요. 50%.
반짝반짝 캐치 티니핑 뭐 장난 피규어가 10,000원 정도 하는데 지금 알쏭달쏭 있죠. 알쏭달쏭이 시즌 3입니다. 시즌 3가 뭐고? 이거 왜 이래 싸지? 희한하네. 응? 이게 보통 저기 어디고 쿠팡 가면은 보통 이제 뭐 8,000원대 했었는데 지금 전부 10,000원대예요. 그러고 내가 14,000원에 얼마 전에 봤었는데 가격 조정이 있었나? 반짝반짝 알쏭달쏭, 반짝반짝 캐치 보석, 반짝반짝 알쏭달쏭 뭐지? 티니핑 시즌 2, 반짝반짝 캐치 티니핑인데, 아까 그거는 반짝반짝하고 알쏭달쏭하고 두 개가 있는가 봅니다. 시즌 3는 알쏭달쏭이고 시즌 2는 반짝반짝이고, 그러면 시즌 1은 캐치 티니핑 이거구나. 이래 돼 있구나. 이 구분을 잘 봐야 되는 게 시즌 1, 시즌 2, 시즌 3 이렇게 되면은 캐치 티니핑이 시즌 1, 반짝반짝 캐치 티니핑이 시즌 2, 알쏭달쏭 캐치 티니핑이 <laughs> 시즌 3. 아, 좀 웃긴다. 어쨌든 이렇게 돼요. 시즌 1, 시즌 2, 시즌 3 이렇게 되고, 여기서 티니핑 피규어를 보면은 반짝반짝 캐치 보석 티니핑, 이거는 시즌 2를 얘기하는 거고요. 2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반짝반짝과 알쏭달쏭 있는 거는 2와 3를 같이 파는 건가 봅니다. 그래서 싼 거 같고요. 오늘 2와 3가 둘 다 있다는 거. 알쏭달쏭 캐치 티니핑 피규어 모음, 하추핑, 꾸레핑. 꾸레핑이 알쏭달쏭이야. 알쏭달쏭 시즌 3 나오는 게 아닌데, 요게 열쇠 티니핑이 시즌 3거든요. 열쇠 티니핑 요겁니다. 알쏭달쏭. 그 다음에 열쇠 티니핑, 이것도 열쇠 티니핑이네. 보석 티니핑 이거는 옛날 거고요. 옛날 시즌 거고, 그래, 피규어, 자물쇠, 열쇠 티니핑이 시즌 3고요. 삐뽀핑, 삐뽀핑이 시즌 3가? 삐뽀핑, 피규어, 자물쇠, 큐브 장난감 10,900원. 볼까요?
택배비가 들어가지 싶다 따로. 그렇지. 그래서 14,000원이구나. 이게 알쏭달쏭 티니핑으로 넘어오면서 가격들이 다 올랐어요. 티니핑, 피규, 방글핑, 하츄핑, 조아핑 이거 다 옛날 겁니다. 다 해핑도 예전 거고요. 캐치 시즌 3가 보면은 달라요. 볼까요? 캐치 티니핑 시즌 3 피규어가 뭐 있는지 캐릭터가 뭐 있는지 보면은 이게 저번에 영상 찍을 때 얘기를 했다시피 이게 음악 감독도 되게 유명한 사람, 그 뭐고 영화 음악 감독 하시는 분이고 가수도 세종대학교 교수 하시던 분이고 음악 아니 그 여기 메인 스토리 쓰는 사람은 일본의 유명한 또 작가예요. 재능TV 캐치티니핑 시즌 3 캐릭터가 안 나오나? 열쇠핑은 확실한 걸 알고 있고, 그래 시즌3 공개. 아, 여기는 캐릭터가 없네. 조금만 더 찾아보고. 아, 없습니다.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어디 있을 것 같긴 한데 시간을 더 걸릴 잡아물 것 같아서. 어쨌든 시즌3에서 피규어 가격들이 다 높아졌어요. 뭐 이제 피규어에다가 걷다가 뭐 열쇠든지 뭐든지 뭐 한두 개를 더 붙여 가격이 좀 더 비싸진 형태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얘들 회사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회사에도 한번 들어가 볼 만해요. 여기 보면 프로덕트 캐가 제품들이 얘들이 메인으로 파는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미니 특공대가 중국에서 되게 잘 나오고 있다 했고, 루루팝 이것도 밀고 있고, 슈퍼다이노하고 루루팝 이것도 중국의 큰 회사들하고 지금 하고 있어서 뭐 중국 최대 뭐 엔터테인먼트 회사 뭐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 캐치 티니핑 알쏭달쏭 했네요. 응? 이거 와 없노? 알쏭달쏭은 아직 안 올려놨네. 얘들이 홈페이지 관리를 안 하나 보네요. 보면 티니핑 있는데 알쏭달쏭 캐치 티니핑 시즌3에 대한 거는 제품이 아직 안 올라와 있습니다. 미더핑, 하츄핑 이런 거는 예전 거라서.
메모핑, 아야핑, 이것도 다 예전 거. 아, 참 없네. 딱불핑은 시즌 알쏭달쏭인가? 딱불핑 피규어. 아, 이것도 가격 비싼 거 보니까 이것도 시즌 3입니다. 제가 아는 게 딱불핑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게 캐릭터 보면 삼족의 캐릭터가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눈이 이쁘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 눈. 아, 눈망울이 이렇게 이쁩니다. 이미지를 엄청 신경 쓴 게 보이죠? 이거 딱 봐도 정말 이뻐요. 제가 처음에 하츄핑 캐릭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노래도 너무 좋고. 대표 캐릭터가 하츄핑인데 이것도 보면은 캐릭터가 엄청 이뻐요. 보이시죠 이거? 어쨌든 삼진은 계속 좋을 걸로 보입니다. 한번 계속 체크를 해가면서 떨어졌을 때 좀 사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정도로 하고 시간이 10분 지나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